찬송가 264장 정결하게 하는 샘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정결하게 하는 샘이 나의 앞에 있도다. 성령께서 권고하신 죄 씻으라 하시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가는 길이 좁고 내 뜻대로 안 돼도 모든 욕심 다 버리고 주만 따라가겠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마음 제단 위에 불길같이 타올라 영원토록 찬양하며 주께 영광 돌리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한량없는 주의 은혜 나를 영접하셨네.
내가 지은 모든 죄와 허물 용서하셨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성부 하나님께 영광, 성자 예수께 영광, 성령님께 또한 영광 모두 돌려드리세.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2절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가는 길이.
나의 가는 길이 좁고 내 뜻대로 안 돼도 모든 욕심 다 버리고 주만 따라가겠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4절 한량없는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나를 영접하셨네. 내가 지은 모든 죄와 허물 용서하셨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마지막으로 2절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가는 길이,
나의 가는 길이 좁고 내 뜻대로 안 돼도 모든 욕심 다 버리고 주만 따라가겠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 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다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우리 시편을 낭독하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시편 40편 13절부터 16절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향하여 조소하고 조롱하지만 그 안에서 우리를 지키신다는 고백입니다. 우리 두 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보 안쪽에도 나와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는 다 수치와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는 다 물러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를 향하여 하하하하 하며 조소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는 다 수치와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는 다 물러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를 향하여 하하하하 하며 조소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한 주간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삶을 조소하고 조롱하지만 주께서는 우리의 삶을 비웃지 않으십니다. 삶의 모든 더러움들, 죄악들 주님 앞에 회개하시고 십자가 앞에 나아가 새롭게 되고 깨끗게 되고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우리 회개 기도하며 나아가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에 우리의 삶의 모든 죄악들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 하나님 주변에 우리의 세상의 사람들은 우리의 삶을 향하여 조롱하며 우리의 삶의 연약함과 가난함과 우리의 삶의 능력 없음과 또 하나님 아버지 내가 스스로 저질러진 모든 죄악들에 대해서 하나님 비웃음을 당하고 또 하나님 아버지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인생이지만 주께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주께서 우리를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를 대신하여 죽임 당하신 어린 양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오니 한 주간의 모든 죄악들과 모든 어려움들을 주님 앞에 아버지 내 삶이 하나님 앞에 이끌림 받는 인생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든 내 삶을 비웃지 않으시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삶의 모든 죄악들을 주님 앞에 털어나오니 주여 내 삶을 깨끗게 하여 주시고 한 주간 무너진 모든 마음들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주여, 무너진 자에게는 더하여 주시오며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건지시며 조롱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세상에서 하나님 많이 조롱당했습니다. 능력 없음과 또 하나님 우리의 가난함과 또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형편 가운데 세상에서는 조롱당할 수밖에 없으나 오늘도 내 삶을 결코 비웃지 않으시는, 내 삶을 존귀 여기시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를 의지하는 모든 마음들이 회복되기를 원하오니 주께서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더러움들과 하나님 우리 비우심 당할 모든 거리들을 덮어주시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다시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거룩하게 이끄실 하나님을 온전하게 이끌림 받는 거룩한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4절 찬양하겠습니다. 한량없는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나를 영접하셨네. 내가 지은 모든 죄와 허물 용서하셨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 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믿음과 삶 찬양하고 우리 고난 잘 감당해 달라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믿음과 삶을 살아내는 실력이 너무나 다른 내 모습을 볼 때에 이 모습도 주가 사랑하실까? 자신 없는 내 모습 그저 주님 앞에 있네. 나 같은 자도 사랑하여 주시고 한 번도 나를 떠나지 않으셨네. 아픔 속에 주를 작게 여긴 날 꾸짖지 않으시고 내 손 잡아주시네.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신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 처음부터 다시 한번 믿음과 삶을 살아내는 실력이 너무나 다른 내 모습을 볼 때 이 모습도 주가 사랑하실까? 자신 없는 내 모습 그저 주님 앞에 있네. 나 같은 자도 사랑하여 주시고 한 번도 나를 떠나지 않으셨네. 아픔 속에 주를 작게 여긴 날 꾸짖지 않으시고 내 손 잡아주시네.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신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 오직 주님 안에. 우리 자매님들 고백하겠습니다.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손 날 붙드. 형제님들, 오직 주님 안에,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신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다 같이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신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마지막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오직 주님 안에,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받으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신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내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여러 가지 감당해내고 있는 고난들 주 안에서 주를 의지함으로 잘 감당해낼 수 있도록 해달라고 삶의 고난을 놓고 기도하는 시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산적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 중에 주를 의지하기를 원하고 하나님 아버지 생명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감당해낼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이루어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도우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간구하오니 주여 아버지 삶을 감당해낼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관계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풀어낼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온전히 허락하여 주시옵고 주님 이 모든 고난의 과정 중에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실하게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거룩하신 능력을 온전히 사모하오니 막힌 앞길 가운데 하나님께서 감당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풀어나가기를 원하고 주님을 의지하기를 원하고 하나님 아버지 말할 수 없는 삶의 모든 답답한 문제들을 주님 앞에 토설하며 길이 열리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주여 오늘도 길을 이끄시는 주님 생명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주께서 도와주시고 거룩하신 능력과 권세로 우리의 삶의 고난 중에 하나님 함께 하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당해낼 수 있는 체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당해낼 수 있는 하나님 물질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혜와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앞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오늘도 막힐 길 가운데 길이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질병 가운데 하나님 신음하는 우리 성도들 하나님 아버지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생명 가운데 모든 직장의 모든 문제들, 하나님 내야 되는 성과의 압박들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겸손케 하여 주시고 고난 가운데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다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고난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교만해지고 마음이 굳어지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생명 가운데 오늘도 이 고난 가운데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기를 원하오니 가난한 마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고난 중에 주의 복을 얻는 거룩한 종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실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배 가운데 나오게 하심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한 주간 주께서 이끄셨기에 모든 일들 속에 기쁨과 공급이 있을 수 있었고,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우리의 모든 잘못들 하나님 주께서 덮어주셨기에 오늘도 이 자리에 우리가 심판의 자리가 아니요 은혜의 자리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죄악에 대해서는 회개로, 또 하나님 주께서 이끄신 공급에 대해서는 감사로 하나님 주님 앞에 나아오기를 원합니다. 주를 잊고 또 주의 임재 가운데 충만히 거하지 못했던 우리의 삶의 모든 하나님 한 주간의 모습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사오니 하나님 십자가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를 찾아온 곳이 아니요 주께서 우리를 먼저 불러주셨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그 부르심 앞에 감사와 또 겸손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삶을 받아주시고 주께서 은혜로 덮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이 무엇보다도 정결해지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에 우리의 생각이 더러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행동이 하나님 아버지 주의 뜻을 따르지 못했습니다. 또 우리의 언행이 날카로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더러운 것과 또 어두운 것으로 점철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 스스로 하나님을 떠나서 사망으로 행했던 하나님 모든 삶의 여정들에 돌이킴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모든 죄악에 빠져있는 올무들이 있다면 벗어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날카로운 삶의 죄악의 기질 때문에 하나님 주변에 상처를 주고 또 스스로의 삶을 무너뜨리고 있는 행동들이 있다면 돌이키게 하셔서 하나님 오늘도 삶의 모든 영역 속에 하나님 주님께서 생명이 되어 주셔서 살아날 수 있는 길, 회복할 수 있는 길, 또 열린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고난들을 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 고난 중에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이 닫혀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어려움 때문에 주를 향한 신뢰가 줄어들고 또 하나님 우리의 삶에 이런 고난의 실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 마음이 굳어지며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막힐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많은 고난 중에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까? 재정의 문제, 또 관계의 문제, 또 질병의 문제, 하나님 여러 가지 고난들은 많지만 무엇보다도 가난한 마음, 열린 마음 가지고 주의 인도하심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오늘 기도의 입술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영의 눈이 열리게 하여 주셔서 고난 중에 더욱더 주를 철저히 의지함으로 주께서 이 고난 중에 일하시고 또 회복시키시고 또 세계를 여시는 주님을 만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조명하여 주시고 오직 주의 말씀만이 우리의 위로요 우리의 삶의 실제적인 힘이 됨을 깨닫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